국민배당금 왜 150만 원을 주며 그 예산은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를 이제 여러분한테 지난주에 이야기하기로 했죠? 토요 강의 때 이야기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누가 허경영이는 그 돈을 어디서 나온다고 그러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돈으로 18세부터 1인당 150만 원을 평생 주는가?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결혼 안 하죠? 결혼 안 하는 원인 중에 취직이 안 되는 사람이 많아. 제대로 된 직장이 없어. 그 신부 측에서 보거나 누가 봐도 저 사람한테 결혼했다는 생활고에 시달리겠다. 남의 딸 데려다가 맞벌이 시켜가지고 잘못하면은 죽으라고 둘이서 고생만 하겠다. 막 이런 걱정하겠죠. 근데 국민배당금이 모든 사람에게 150 나온다면 쟤들이 결혼해도 300은 나오잖아. 300은. 300은 매월 보장이 되잖아. 그럼 결혼하는데 1억을 주잖아. 또 주택자금 2억을 무이자로 주잖아. 그러면 애 하나 나면 5천만 원을 주잖아. 결혼해가지고 망할 사람 하나도 없고 생활비 때문에 싸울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 맞아, 맞아. 이거를 30년 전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될 줄 알고 공약을 내놔가지고 30년 만에 이게 맞아 들어가니까 요즘 허경영이가 안 되면 안 되겠다. 그런 사람 많아요. 상당히 많아요. 왜? 삼성이 저렇게 되고 나니까 상속세 폐지 운동을 저 사람이 왜 30년 전부터 저렇게 했던가? 맞아, 맞아.
맞습니다.
지금부터 이건희 씨가 돌아가기 5, 6년 전에 내가 강의했죠? 이건희가 팍 쓰러진다. 그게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고 그랬는데 5일 만에 쓰러졌어. 그래서 삼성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안 그랬어? 빨간 마크로 바꿔야 된다. 청색 마크는 신뢰를 주는 마크.
안정을 표시하지만 빨간 마크로 왜 바꿔야 되냐? 이건희 씨가 쓰러질 것이다 곧. 그러니 빨리 빨간 마크 도전. 삼성은 지금 도전장을 내놔야지 새로운 그 아들이 대를 이어가는 이재용 시대를 선언해야 된다. 그런데 이건희 씨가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고 했는데 5일 만에 쓰러졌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때 내가 이야기한 대로 5일 만에 이건희 씨가 쓰러지고 이재용 시대가 왔잖아. 그럴 때는 빨리 마크 색깔을 빨간색으로, 이제 안정이 아니고 도전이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도전으로 바꾸라 하니까 안 바꿨어요. 그러면 내가 이 150만 원 주는 거 또 여기만 주나? 코로나 긴급 자금, 그러죠? 코로나 자금을 18세부터 1억을 균등하게 모든 사람한테 줘야 된다 이랬죠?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코로나가 뭐 그렇게 오래 가겠냐? 그 뭐 때문에 1억이 필요하냐? 이랬겠죠? 이거 1, 200만 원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야.
맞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피해를 봐. 아니 뭐 장사하는 사람만 피해보는 줄 알아요? 직장에서 쫓겨나온 사람, 뭐 대한항공 다니다가 비행기 조종사도 놀게 되고, 뭐 스튜디오에서도 놀게 되고, 비행기가 많이 안 움직이니까 뭐 이런 공장에서 나가봐, 뭐 회사에서 나가, 뭐 이런 사람 많죠? 이런 사람들에게 이 18세 이상 1억을 주게 되면 보통 자녀 18세 이상 3명만 데리고 있으면 집안에 한 5억이 들어와. 가계부채 1600조 있죠? 가계부채야 이게. 가계부채. 이 가계부채에 대한 이자 연간 100조야. 이건 누가 부담하죠? 국민이 부담해.
예,
각자 부담하잖아. 그러니까 서민들은 빚쟁이의 길에 들어섰어. 이게 계속 늘어나, 이게 매년. 왜? 이자 때문에. 그러면서 이자를 못 갚으니까 갚아도 자꾸 자꾸 늘어나. 그래서 이거를 한 방에 요걸로 해결이 돼. 그 5억씩 들어오면 은행 부채가 있는 사람은 선착순 까지겠죠. 돈을 지급할 때 집을 담보로 은행 부채가 있는 사람은 정리가 되면서 돈이 나와. 그 얼마나 좋아? 그 은행 부채가 다 정리되겠죠. 그러니까 서민 가계부채 1600조가 매년 100조씩 이자가 나간다면 이게 우리가 살 수가 있나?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거를 해결 못하고 있죠.
네,
근데 나는 이걸 단번에 해결하죠.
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우리나라가 뭐가 양호하죠? 국가 부채가 40%야.
네.
국가 부채가 40%대란 말이야. 그런데 이게 한국, 일본은 국가 부채가 몇 프로예요? 238%야. 이거 끄트머리 숫자만 해도 우리하고 비슷하지 않나? 우리보다 200%가 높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계산할 것도 없어. 이렇게 하면서 민간 부채가 50%도 안 된다. 우리는 민간 부채가 97.9%야. <laughs> 그러면 우리는 이자 부담하게 돼야 안 돼. 근데 국가 부채는 무이자야. 국가 부채 이자 있나?
없습니다.
없어요. 국가 부채는 무이자니까 국가가 차라리 부채를 끌어안고 돈을 찍어서 양적 완화를 해주면 그냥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양적 완화를 2,000조를 찍어서 이거 해결하겠다는 것이 양적 완화 찍은 돈이 1억씩 돌아가는 거예요. 간단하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18세부터 1억을 주는데 미성년자는 돈이 어머니나 아버지 통장으로 들어가. 미성년자들. 무슨 이해가죠? 왜 미성년자가 1억 찾아가 막 쓰고 다니면 문제가 있으니까. 미성년자는 부모 통장으로 들어가니까 부모가 관리하는 거예요. 부모가 빚 갚는 거지. 결혼할 때 쓰고. 여러 가지 이득이 있단 말이에요. 이 정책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코로나를 앞으로 몇 년 더 고생해야 돼. 내년은 거의 그로기 상태. 금년에는 보험, 마이너스 통장, 뭐 적금 해약 이런 걸로 살아가. 내년에는 달러 빚을 얻어야 돼. 달러 빚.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져. 그러니까 이게 내년에는 그야말로 생지옥이야. 그 다음 대통령 선거가 있는 22년은 완전 화탕지옥이야. 그렇게 코로나 환자는 급증해서 올라가요. 여러분 코로나 환자가 뭐 이렇게 가다가 뭐 1000명 미만으로 끝날 것 같이 보입니까? 코로나도 계속 우리를 압박할 거예요. 그러면 백신이 언제 나와요? 내년에 나오겠지. 그 내년에 오는 백신이 내년부터 백신을 맞는다 하더라도 이 다음 대선까지는 살얼음판이에요. 알겠죠? 이런 정세를 미리 내다보고 국민들이 아비규환이 안 되도록 공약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여기 있어요. 알겠죠?